자, 이번 시간에는 JNDI라는 기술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자, 저번 시간에는 우리가 getConnection이라는 method 안에서 이런 식으로 자바 코드를 써서 URL과 user, pwd 써놓고 여기서 driver.getConnection이라는 method에 이런 식으로 이 정보들을 넣어주면서 connection을 가져왔죠. 자, 그러면 이 코드 있잖아요. 이 코드마저도 저희가 한번 모듈화를 시켜 볼 거예요. 자, 모듈화를 시켜서 data source라는 객체를 만들어서 이 data source라는 객체가 connection들을 관리하고요. 우리는 그 data source에서 이 connection을 가져와서 이렇게 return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요, 이 data source라는 객체를 만들 건데 그 객체를 직접 생성하지 않고요. 객체를 직접 생성한 게 아니라 미리 XML 파일에 data source를 생성할 정보들을 미리 저장을 해놓고요. 이 XML 파일로부터 정보를 읽어와서 이 data source를 생성할 거예요. 지금 말로 설명드리니까 조금 복잡한데요. 좀 이따가 직접 해보시면 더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 실제 이 XML 파일에 이런 URL이라든지 user라든지 패스워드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접근 정보가 바뀌면 실제 여기 프로젝트 들어와서 이 소스를 고치는 게 아니라요. 그 XML 파일만 고쳐주면은 data source를 만들 때 이 XML 파일을 참조를 하기 때문에 그 내용이 즉각 즉각 잘 반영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도 하나의 모듈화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이 정보를 다른 곳에 저장해 두겠다. 그리고 이것을 참조하겠다. 그러면 JNDI라는 기술이 어떤 기술인지 한번 대충 알아볼게요. 자, JNDI는요, Java Naming and Directory Interface라는 단어의 앞글자만 따와서 만든 거죠. Java Naming and Directory Interface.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객체예요. 네이밍을 합니다. 네이밍을 하고 이 객체를 명부에 등록시킨대요. 이 디렉토리가 폴더라는 뜻도 있는데요. 명부서 아니면 뭐 전화번호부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명부에 이 객체의 이름만 등록을 해놔요. 그 다음에 이것을 이 이름으로 검색을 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자, 이건 어떻게 보면 나중에 스프링 프레임워크 배울 때 배울 injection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직접 객체를 생성하는 게 아니라 객체를 미리, 미리 생성해 두고, 그죠? 이렇게 거꾸로 집어 넣어주는 것을 injection이라고 하는데요. 이 JNDI라는 기술도요, 이 injection의 한 종류입니다. 이렇게 이름으로 객체를 등록한 다음에 이걸 나중에 이름으로 검색해서 사용하는, 이것을 좀 그림으로 표현하면은 이런 선물 상자라고 보시면 돼요. 이 선물 상자 안에 내가 필요한 정보들을 넣어놓고 객체를 만들어서 이거에 이름을 지어 놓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A라고 지어 놓으면은 나중에 우리는 이 A라는 이름으로 이 객체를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한번 우리 JNDI 기술을 사용하러 XML 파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XML을 만들 건데 그 XML의 위치는 우리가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던 폴더입니다. 이 meta inf라는 게 있어요. 즉 meta info라는 건데 톰캣이요, 이 어플리케이션, 이 프로젝트를 실행할 때 이 meta inf에 있는 XML 파일들을 한 번씩 훑어봐요. 훑어봐서 자기가 쓸 정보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체크를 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New, Other, 그 다음에 위에서 XML 치세요. 보시면 이 XML 폴더에 XML 파일 있죠. 자, 이거 클릭해 주십니다. 자, 이름은요, 그냥 context.xml이라고 할게요. context.xml. 이 context라는 게 하나의 어플리케이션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플리케이션의 설정 정보라는 뜻이죠. 자, 요거 지금 바뀌어가지고 에러 뜨는데요. 무시하시고요. context.xml에 context라고 태그를 하나 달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resource라고 해서 태그를 만들 건데요. 이걸 시작하자마자 끝내주세요. 그리고 이 안에 속성들을 저희가 넣을 거예요. 속성들은 as 라는 속성의 값으로 컨테이너라고 넣어줍니다. 자, us라는 것은 주인이라는 뜻이죠. 이 컨테이너라는 것은 톰캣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 자원의 주인이 톰캣이다. 톰캣 네가 가져라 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name이라는 속성에 JDBC 그리고요, mysql_hr. 그러니까 이 리소스에 이름을 지어준 거예요. 아까 제가 이게 자바 Naming and Directory Interface라고 그랬잖아요. 여기서 이 네이밍을 여기서 지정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리소스라는 자원에 이름을 붙여주는 거예요. 이 리소스가 나중에 객체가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type 자, 타입은 여기 클래스 이름을 적어주면 되는데요. 클래스 경로입니다. javax.sql이라는 패키지에 data source라는 그런 클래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driver class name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것은 여기에 우리가 사용할 드라이버 이름을 적어주면 되는데요. com.mysql.jdbc.driver 라고 적어주시면 되죠. 자, 이게 만약에 oracle이신 분들은요, com.mysql.jdbc 드라이버가 아니라 저희가 JDBC 이 패키지에 제가 적어줬었죠. 이 oracle.jdbc.driver.oracle driver 요거 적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DB 커넥터에서요, 저희가 class.forName으로 이 드라이버 로딩 했잖아요. 자, 그 드라이버의 이름을 여기에 적어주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그래서 factory라고 해서 이 data source를 만들어줄 공장을 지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클래스의 경로, 클래스의 이름인데요. org apache commons dbcp basic data source, 스펠링 주의해서요. factory라는 클래스입니다. 요거 꼭 스펠링 안 틀리게 조심해 주세요. 저도 틀렸나 안 틀렸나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맞게 썼고요. 여기서 URL 지정해 주십니다. 자, URL은요. 여기서 저희가 썼던 이 URL 있잖아요. 이거 그대로 복사해 오시면 돼요. 자, 컨트롤 C 해서 복사해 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user name이라는 게 있습니다. user name은 root. 자, 그리고 패스워드는 1111. 그러니까 여기에 정보를 써주지 않을 거고요. 대신 이 XML 파일에 이렇게 속성으로 정보를 지정해 놓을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initial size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이것을 5로 할게요. 그리고 max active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이것을 또 5로 할게요. max idle 이라는 속성을 또 5로 하고요. max wait은 0으로 하겠습니다. 0.
자, 그러면요. 현재 우리가 객체 정보를 다 여기에 속성 값으로 넣어준 거예요. 그럼 나중에 톰캣이 이 resource를 발견하게 되면요. 이 resource를 톰캣에 등록을 해두고요. 나중에 우리가 이 resource로 하여금 객체를 생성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resource 하나가 하나의 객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 data source를 만들어줄 factory가요. 요런 factory인데 여기 보시면 DBCP라는 단어가 있죠. 그러니까 이 data source는 안에 DBCP를 가지고 있어요. data source라는 객체가 있고요. 이 안에 DBCP를 가지고 있는데 이 DBCP는요. 이런 데이터베이스와 연결을 관리하는 놈입니다. 그런 녀석이에요. 그럼 DBCP가 뭔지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자, 다시 PPT로 돌아가서 자, DBCP는 Database Connection Pool이라는 단어의 앞글자를 가져와서 만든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 connection, 연결이죠. 풀. 여러분, 여기서 풀이라는 단어는 인력풀 혹시 들어보셨나요? 인력풀? 풀. 혹은 우리 학원에서 보유하고 있는 강사풀. 우리 학원에서는 이러이러한 강사풀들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풀이라는 것은 어떠한 데이터, 어떠한 객체들의 집합인 거죠. 그러면 connection pool이라는 것은요. connection들이 여러 개가 있다는 거잖아요. 미리 데이터베이스로부터요. 연결들을 획득합니다. 그리고 필요할 때 바로바로 사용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래는 우리가 연결을 어떤 식으로 했냐면 다시 Eclipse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자, Eclipse로 돌아가서 자, 여기 한번 봐주세요. 우리는 driver manager라는 클래스에 getConnection이라는 static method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getConnection이라는 method가 그 안에서 어떤 일을 하냐면요. 데이터베이스에 들려서 야, 데이터베이스야, 나 너한테서 일을 좀 시켜야 되는데 연결 좀 허락해줘 해가지고 이 자바랑 데이터베이스랑 연결을 시키는 그런 method입니다. 그러니까 자, 그때그때 데이터베이스에 들려서요. 데이터베이스가 안 바쁘면 데이터베이스와 연결을 시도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불편하다는 거죠. 그리고 DBCP는 어떤 애냐면 이 중간에 이 자바 어플리케이션, 아이고, 이 자바 어플리케이션과 데이터베이스 중간에요. 이런 data source를 만들어 둡니다. 이 data source고요. 이 안에 DBCP가 있어요.
그래서 이 DBCP가 미리 데이터베이스한테서 연결을 획득해놔요. 이 데이터베이스는요, 연결을요, 동시에 여러 개를 해놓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데이터베이스는 여러 개의 프로그램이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는 여러 개의 연결을 동시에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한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이렇게 제한량을 둬요. 왜냐하면 이 어플리케이션이 연결을 예를 들어서 1000개를 써버린다. 그러니까 이 데이터베이스의 용량만큼 써버리면은 다른 어플리케이션들은 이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제한을 걸어둡니다. 자, 제한을 걸어두는데 이 DBCP라는, 얘가 DBCP예요. DBCP. 이 DBCP라는 놈이 미리 야, 나 몇 개 지금 찜해둘 거야. 미리미리 찜해두고 그 우리 어플리케이션이 데이터베이스 연결 필요하면은 내가 그때그때마다 이거 갖다 줄 거야. 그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아까 전에 제가 그렸던 그림이랑 똑같죠? 우리가 나중에 이러이러한 코드를 써서 데이터 소스를 만들 거예요. 이 데이터 소스를 만들고요. 이 데이터 소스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자, 이 데이터 소스 안에 DBCP가 존재해요. Database Connection Pool. 그러니까 연결 풀이라는 거죠. 데이터베이스와 미리 연결을 여러 개 해둬요. 5개면 5개, 10개면 10개 미리 해둔 다음에 어플리케이션이 필요로 할 때마다 이 연결을 바로바로 갖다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플리케이션이 직접 DB와 연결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죠? 어플리케이션이 DB랑 연결할 거면 연결하는 것도 하나의 시간이 걸려요. 뭐 짧게 걸리겠지만 예를 들어서 이게 0.1초라고 할게요. 연결하는 게. 근데 이 DBCP가 하는 일은요, 0.5초 걸려가지고 먼저 이렇게 연결을 획득해 놓는 거예요. 획득해 놓고 이 어플리케이션이 필요할 때 이걸 바로바로 갖다 주니까 0.1초보다 더 적게 걸리겠죠, 시간이. 그죠? 요런 애가 바로 DBCP입니다. 자, 그러면 DBCP에 관한 속성은 어디에 있냐면요. 다시 이클립스로 돌아가서 이 context.xml 다시 켜주세요. 여기서 이 initialize size랑 max active, max idle, max wait이라는 게 바로 DBCP에 관련된 속성입니다. 이 네 개가요. 그럼 제가 하나하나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initial size라는 것은요, 지금 뭐라고 제가 설정을 했잖아요. 자, 이것은 톰캣이 처음 구성되고 이 데이터 소스 객체가 생성될 때요, DBCP가 데이터베이스랑 연결을 확보합니다. 그래서 그 확보할 연결의 개수를 여기에 내가 적어주면 돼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5개를 연결시켜 놓겠다는 거죠. 미리 미리 찜 해두겠다는 겁니다.
이런 예약석처럼요. 네. 자, 그 다음에 속성은요, max active인데요. max active는 이 DBCP가 확보할 수 있는 최대 연결 개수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6으로 해놓으면 처음에는 5로 시작했더라도 여기서 동시에 어플리케이션이 난 6개의 지금 연결이 필요해라고 하면은, 그죠? 6개의 요청이 동시에 들어오면은 max active가 6이니까 하나 더 늘려놓을 수 있어요. 그죠? 필요로 하니까. 자, 그 개수를 말하는 거고요. max idle이라는 놈은 이렇게 지금 연결이 된 상태잖아요. 근데 이때 어플리케이션이 현재 이 데이터베이스를 사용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 5개의 연결이 지금 놀고 있죠. 아무 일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유휴 상태인 거예요. 그 최대 유휴 상태의 개수를 여기에 지정해 놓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최대 유휴 상태를 지정해 놓을 수 있어요. 이걸 만약에 제가 뭐 빵으로 하면요, 어떻게 될까요? 유휴 상태에 connection이 없으니까 그때그때 어플리케이션 요청을 하면은 DBCP가 그때 가져와요. 아, 얘 연결 필요로 하는구나. 그러니까 속도의 절감 효과를 노릴 수 없죠. 자, 그런 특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max wait이라고 하는 건요, 내가 기다릴 수 있는 최대의 시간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플리케이션이 이 DBCP한테 야, 연결 너 가지고 있냐? 좀 나 좀 줘라 라고 말하면 DBCP가 그때 연결을 확보하고 있지 않을 수 있잖아요. 만약에 그러니까 DBCP가 이미 연결을 다 다른 요청에 준 상태예요. 근데 이때 어플리케이션이 야, 연결 하나 더 줘봐 라고 했는데요. 지금 이미 확보한 연결을 다 써버린 상태잖아요. 그때 어플리케이션이 기다릴 수 있는 시간입니다. 자, 이것을 제가 0으로 해놓으면요. 이것을 0으로 해놓으면 0초를 기다리겠다는 게 아니라요. 무한정 기다리겠다는 뜻입니다. 이거 주의해 주셔야 돼요. 내가 기다리지 않겠다라는 게 아니라 내가 무한정 대기하겠다라고 한 거예요. 여기에 만약에 1을 써보면요. 자, 1을 쓰면은 이게 단위가 millisecond라서 1000분의 1초가 돼요. 그러니까 이 어플리케이션은 0.0001초만 기다리고 어? 얘 지금 나한테 연결 안 해주잖아 라고 해서 삐져서 그냥 exception을 발생해 버려요. 그래서 요청이 취소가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0으로 해놓는 이유는 내가 무한정 기다리겠다라는 거고요. 이걸 또 무한정 기다리겠다라고 하면은 또 단점이 생깁니다. 이 무한정 기다리게 하면요, 어떤 일이 발생하냐?
어플리케이션이 이 DBCP에게 야, 연결 하나 좀 줘봐 라고 했는데 이미 얘네들이 지금 다 사용 중인 거예요. 빨간불이 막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DBCP가 추가 연결을 확보할 수 있을 때까지는 이 요청에 대해서 이 요청이 중단이 되죠. 현재 멈춘 상태가 됩니다. 왜냐면 이 어플리케이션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wait 상태잖아요. 근데 이걸 무한정 기다리게 해버리면요, 얘가 계속해서 연결을 확보를 못하면 그 요청은 무한정 기다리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나 로그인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오케이 로그인 버튼 눌렀어요, 사용자가. 근데 여기서 connection이 지금 다 사용되고 있는 상태라서 내 거 connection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쵸? DB에서 이 DBCP가 DB랑 연결하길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 상황인데 무한정 기다리게 되니까 아무 화면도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해서 사용자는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차라리 그 요청을 취소해버리는 게 낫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적절한 숫자를 주시면 돼요. 근데 일단은 저희는 0으로 하고 나중에 이 값을 바꾼 다음에 한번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자, 이 DBCP 좀 내용 어렵죠. 저도 처음 들었을 때는 조금 난해하기도 하고 이게 왜 필요한지 이해가 잘 안 됐었는데 이런 식으로 혼자 고민을 많이 해보니까 가져다주는 이득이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 저희는 JNDI를 사용할 준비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resource를 지금 다 만들어 놓은 상태잖아요. 이 resource를 사용할 또 DB 커넥터를 만들 건데요. 이 커넥터는 JNDI 기술을 사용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커넥터를 하나 더 만들도록 할게요.